국내 로봇 전문기업 뉴로메카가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국제 로보틱스 학회에서 차세대 휴머노이드 플랫폼 젠과 나미를 첫 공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세계 로봇과 AI 연구자, 산업 전문가가 모이는 권위 있는 국제 무대인데요. 뉴로메카는 이를 발판으로 글로벌 휴머노이드 경쟁에 본격 합류했습니다. 새롭게 공개된 젠은 포스텍, 카이스트와 공동 연구를 목표로 설계된 연구 플랫폼입니다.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통합해 데이터 수집부터 모델 개발, 스킬 검증, 현장 실증까지 한 사이클로 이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구자들의 실험과 실제 적용 사이의 간극을 줄이고 연구 속도를 크게 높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또 다른 플랫폼인 나미는 서비스 현장을 겨냥했습니다. 실내 반복 업무와 안전 협업 환경을 중심으로 실증을 추진하며 파트너 기관과 함께 현장 요구를 반영한 기술 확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이는 단순한 사람 모양을 흉내내는 로봇을 넘어서 실제 산업과 서비스 현장에서 검증 가능한 실질적 플랫폼을 구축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이번 공개는 뉴로메카가 추진하는 RFM 전략의 첫 성과로 평가됩니다. 이는 로봇 하드웨어, 제어 기술, AI를 통합해 연구 실증 운영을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하는 전략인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핵심 기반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박종훈 뉴로메카 대표는 휴머노이드는 단순 모사가 아니라 현장에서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며 한국형 현장 특화 전략으로 세계 로보틱스 혁신을 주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